오늘은 지하철역에 설치된 남성 화장실 기저귀 교환대 앞에서 인사드립니다.
아이를 키우고 기저귀를 갈고 젖을 먹이고 이런 일이 우리 아빠들, 남성들의 참여, 남성의 책임이기도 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동안 수유시설, 유아 이렇게 돌봄 공간은 여성, 엄마들 위주로 되어 있었죠. 그래서 남성, 아빠들의 접근이 어려웠고, 혼자 아이를 데리고 우리 아빠들이 외출할 때 여러 가지 곤란했던 경험이 많았습니다. 다행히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남자 화장실에도 이 기저귀를 교환하는 그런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유시설 가이드라인이 개정되어서 아빠도 이용 가능한 가족 수유실, 이제 엄마와 아기, 그러니까 모유 수유하는 그런 공간, 이런 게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우리 남성들, 아빠들의 참여 또 책임이 제대로 이루어지려면 개선돼야 될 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먼저 공공시설에서만 개선이 되어서는 안 되죠. 마트, 웨딩홀, 공연장, 전시장, 민간시설, 상업시설에서도 우리 남성 아빠들이 똥기저귀를 갈고 또 아이들에게 젖병을 물릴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보건복지부가 2021년에 전국 수유시설 실태조사 결과를 보면 1530개소였던 아빠 이용 가능 수유 공간이 1284개로 오히려 약 8% 감소했다고 합니다. 관리라든지 청결은 많이 좋아졌지만 남성, 아빠가 이용 가능한 수유시설이 줄어들었다는 것은 저는 잘못됐다. 이것은 더 늘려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유모차, 지하철역에서 아이를 유모차 태워서 잘 이렇게 돌볼 수 있는 시설이 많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모차 진입이 용이하고 유모차로도 대중교통을 잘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 시설이 더 늘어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돌보고 똥기저귀를 갈고 젖병으로 젖을 먹이는 일이 여성만의 역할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남성도 같이 참여하고 또 책임을 질 수 있는 육아 환경이 시급히 잘 갖춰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남성이 육아에 참여하고 책임지는 문화, 제도적인 지원, 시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코로나가 이제 60만 명 정점을 지나서 안정되어가는 이 시기, 더욱더 건강 각별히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SongkihoTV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